어, 쓸 내용을 떠올리는 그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기 전에 여러분 혹시 주말 동안 어떤 일을 겪었나요? 여러분이 겪은 이야기 중에 친구들에게 말해주고 싶은 일을 한번 떠올려 봅시다. 선생님은 말이죠. 주말에 꽃을 심었습니다. 아주 날씨가 좋았잖아요. 그래서 아주 예쁜 아이쿠 꽃을 아이쿠 요렇게 심었어요. 이 꽃을 어, 꽃 씨앗을 심은 건 아니고 꽃을 사와가지고 화분에 옮겨 심었습니다. 그 과정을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해 주고 싶기도 해요. 여러분은 어떤 일을 겪었나요? 혹시 슬픈 일을 겪은 친구가 있을까요? 아니면 또 어떤 이야기가 있을까요? 아, 즐거운 일을 겪은 친구가 또 있겠네요. 또 어, 신기한 일을 겪은 친구도 있을 거예요. 또 어떤 이야기들을 친구에게 소개해주고 싶나요? 아주 신나는 경험을 또 친구들에게 말해주고 싶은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이 어떠한 글을 쓰려면 일단 어떤 것에 대해서 글을 쓸지 내용을 떠올려야 하는데, 여러분은 그것을 여러분 스스로 겪은 경험에서 떠올려 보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교과서로 한번 가봅시다. 어, 우리 교과서 백이십팔 쪽을 보면 일 번 민재가 글을 쓰는 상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민재야, 이번 학급 신문에 실을 글을 한 편 써줘. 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종종 이런 일이 생기죠. 그럼 민재는 이런 생각을 하죠. 어떤 글을 쓸까? 그래, 내가 지난달에 겪은 일을 소개하는 글을 써보자. 지난달에 겪은 일, 지난달에 민재는 어떤 일을 겪었을까요? 세 번째 그림으로 가면 우리 반 친구들이 읽을 글이니 친구들이 재미있어 할 내용으로 써야겠어. 그렇죠. 재미가 없으면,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읽는 사람들도 관심이 없으면 하, 그 얼마나 괴로운 일입니까? 그래서 민재가 지난달에 어떤 일이 있었지 하면서 또 올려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문제를 한번 같이 해결해 보도록 합시다. 민재가 어떤 상황에서 어떤 상황에서 어떤 목적으로 글을 쓰나요? 두 번째 질문은 민재가 읽을 사람을 고려해서 세운 계획은 무엇인가요? 하는 것입니다. 자, 민재는 어떤 상황에 어떤 목적으로 글을 쓰고 있습니까?
그렇죠. 민재는 지금 어, 펜이 너무 두꺼워서 민재는 학급 문고에 학급 신문에 시를 글을 써야 합니다. 그런데 어떤 내용을 쓴다고 했죠? 내용은 목적은 친구들에게 겪은 일을 소개해 주는 것입니다. 겪은 일. 자, 겪은 일을 소개하기. 자, 그래서 읽을 사람들이 누구라고 할 수 있습니까? 맞습니다. 바로 우리 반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우리 반 친구들에게 어떻게 하겠다. 친구들이 여러분도 책에다가 써보세요. 재미있어 할 만한 내용으로 쓰겠다라는 계획을 세웠어요. 하, 이런 야심찬 계획을 세웠습니다. 우리 여기 밑에 보니까 어, 글을 쓰는 상황을 살펴볼 때는 어떠한 것을 알아봐야 한다라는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요거 한번 같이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는 글을 쓰는 목적. 내가 왜 이 글을 쓰는지 학급 문고에 어, 겪은 일을 소개해야 합니다. 친구들을 즐겁게 해줘야 합니다. 숙제로 내야 합니다. 그 목적에 따라서 우리가 글을 쓰는 방향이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는 글을 읽을 사람입니다. 내가 내 어린 동생에게 쓰는 것과 선생님에게 쓰는 것과 친구들에게 쓰는 것 모두 다 글이 달라지게 될 거예요. 그리고 하나 더 우리가 생각해 볼 만한 것은 글이 실릴 매체를 보는 건데, 매체 여러분 예전에 뭐 어떤 건지 배웠죠? 어, 이게 신문인지 혹은 롤링페이퍼, 우리가 친구들끼리 돌리는 그런 쪽지인지 혹은 어, 이것이 발표해야 하는 자료인지에 따라서 이런 것들에 따라서 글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주제도 달라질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아주 진지한 상황이라면 너무 가벼운 내용을 쓰기는 조금 어려울 거예요. 이런 것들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재가 글로 쓸 내용을 어떻게 떠올렸는지 보기에서 찾아 빈칸에 써봅시다 했습니다. 여기 보니까 두 가지가 있네요. 한번 위의 내용을 한번 같이 살펴볼까요? 자, 위에는 민재가 내용을 이제 떠올리기 시작하는데 강아지가 아팠던 일, 또 할머니 댁에 간 일, 놀이공원에 놀러 간 일, <laughs> 딸꾹질이 멈추지 않았던 일. 아유, 요거 우리는 요새 코로나 때문에 하지 못하지만 친구들과 야구한 일도 요렇게 떠올려 보았네요.
이 중에서 친구들은 어떤 내용을 조금 재미있어 할까? 그런데 지금 민재는 자, 우리가 여기 위에서 보기에 두 가지가 나오네요. 쓸 내용을 몇 가지로 나누어서 떠올린 것과 쓰고 싶은 내용을 자유롭게 떠올리는 것 중에 어떤 방법으로 떠올린 것인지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잘 모르겠으면 아래쪽에 가서 두 번째 떠올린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이런 것을 생각그물이라고 하죠. 생각그물. 영어로는 마인드맵이라고 합니다. 자, 민재가 겪은 일을 아이고 세 가지로 나눴네요. 힘들었던 일과 즐거웠던 일과 신기했던 일로 나누었습니다. 그랬더니 민재가 힘들었던 것이 딸꾹질. 아, 여기 위에서도 딸꾹질이 있었는데 그쵸? 딸꾹질이 멈추지 않았던 일, 요렇게 연결이 되고 있네요. 두 번째는 강아지가 아팠던 일. 마찬가지로 이 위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떠올렸던 이야기 중에 힘들었던 일이라고 따로 나누어서 생각을 했네요. 즐거웠던 일은 제주도를 갔던 일과 음식을 만들었던 일. 신기했던 것은 하, 여러분, 여러분도 육 학년이 되면 원래 야영을 갈 수 있었는데 올해 육 학년들은 지금 야영을 코로나 때문에 가기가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신기했던 거, 야영을 가보니까 참 신기했던 것. 보름달을 보면서 소원을 말했던 경험이 신기했대요. 그러면 이 두 가지 중에 쓸 내용을 몇 가지로 나누어서 떠올린 것이 바로 여기 두 번째에 해당하겠다. 그렇죠? 여러분은 여기에다가 쓸 내용을 몇 가지로 나누어 떠올림을 그대로 적어주면 되겠네요. 그리고 쓰고 싶은 내용을 자유롭게 떠올림이라는 것이 이쪽에 들어가면 되겠군요. 자, 우리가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쓰고 싶은 내용을 자유롭게 떠올릴 수도 있고 혹은 쓸 내용을 몇 가지로 나누어서 내용을 떠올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나누어서 떠올릴 때는 우리가 주제를 힘들었던 것, 즐거웠던 것, 신기했던 것 이런 것으로 한번 비슷한 것끼리 묶을 수 있다는 거죠. 그렇군요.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쪽을 먼저 봐야 돼서 선생님이 다음 쪽은 좀 내버려 두고. 자, 민재는 떠올린 일 가운데서 음식 만든 경험을 또 이제 결정했대요. 음식 만든 경험. 음식 만든 경험이 앞에 있었나요? 어디 있죠? 어디 있죠? 어디 있죠? 아하, 즐거웠던 일에 여기 있네요. 음식. 아, 선생님 개인적으로 생각이 음식 만든 경험을 친구들이 과연 재미있어 할까라는 조금 걱정은 되지만 민재가 그렇다고 하면 우리 한번 가봅시다. 민재야 힘내. 자, 아유, 우리가 또 보기 좋게 만화로 나와 있네요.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달걀말이가 정말 맛있어요, 삼촌. 달걀말이는 정말 맛있죠. 달걀말이가 맛있는 건 진리입니다. 그랬더니 삼촌이 달걀말이를 맛있게 만들려면 하는데 민재가 겪은 일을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돼요. 어떤 일을 겪었는지. 민재가 삼촌을 만나서 삼촌이 달걀말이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줬네요. 참 여러분 이런 삼촌이 있군요. 자, 그랬더니 민재가 이제 집에 가는 길에 아빠, 달걀말이를 만들어 보고 싶어요. 그래? 그럼 시장에 들렀다 갈까? 아유, 민재네 집에 달걀이 없나 봐요. 삼촌께서 달걀을 골고루 잘 저어야 한다고 하셨어요. 선생님도 달걀말이를 만들어봤지만 굉장히 많이 저어서 달걀이 잘 풀려야 달걀말이가 아주 부드럽게 됩니다. 자, 그랬더니 이야, 아주 훌륭한데 맛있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우와, 달걀말이잖아, 맛있겠다. 누구를 위해 준비한 걸까요? 아, 여기 가르마 방향이 똑같은 걸로 봐서는 아마도 엄마네요, 엄마. 이렇게 민재에게 있었던 경험을 민재가 요렇게 떠올렸습니다. 여러분, 선생님 만화를 봐서는 이 친구들이 재미있어 할 만한지 약간 걱정이 되긴 하지만 재밌다 치고, 자, 민재가 어떤 식으로 설명하는 글을 쓸 것 같습니까? 한번 예상해 봅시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글을 쓸 것 같나요? 아, 달걀말이를 만드는 방법은 첫째, 둘째, 셋째 그렇게 할 것 같습니까? 또 우리가 이제 이렇게 글을 민재가 쓰려면 어떤 것을 아까 떠올려야 한다고 했나요? 맨 앞에 그렇죠. 글을 쓰는 목적, 그리고 읽을 사람들, 그리고 글이 실릴 매체입니다. 매체는 어느 것이었죠? 맞습니다. 여기에 학급 신문이었어요. 학급 신문. 그럼 학급 신문이니까 너무 형식 없이 쓰긴 좀 그렇다, 그쵸? 그러면 신문에 실릴 만한 글을 여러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신문에 글을 실어야 합니다. 그리고 친구들이 읽어야 해요. 친구들에게 달걀말이를 만드는 방법만을 소개하는 건 아니겠죠. 아까 겪은 일을 소개하는 거였죠. 그래서 이 겪은 일을 신문에 친구들에게 소개하기 위해서 민재는 어떤 식으로 글을 썼을까요? 한번 예상해 보도록 하고 이제 진짜로 그 글을 한번 만들어 갑시다. 갑니다. 짜잔. 자, 민재가 떠올린 내용을 어떻게 글로 썼는지 우리 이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제목이 조금 흥미진진하게 쓰였네요. 도전! 달걀말이.
나는 달걀말이를 정말 좋아한다. 날마다 달걀말이를 반찬으로 먹어도 투정하지 않을 자신이 있다. 나는 지난 주말에 삼촌 댁에 갔더니 삼촌께서 내가 좋아하는 달걀말이를 해주셨다. 그렇죠. 우리가 아까 만화로 보았죠. 삼촌은 요리를 정말 잘하시는 것 같다. 달걀말이가 너무 맛있어서 삼촌께 달걀말이 만드는 방법을 배워왔다. 자, 우리 여기까지를 문단이라고 하죠. 문단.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마침표가 되거나 아니면 혹은 느낌표 이런 식으로 끝나는 것을 그렇죠. 문장이라고 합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이 내용을 한번 떠올려보고 어, 민재가 달걀말이 만드는 방법은 이러이러합니다 라고 하지 않고 자기가 겪었던 이야기를 글의 시작에 넣었네요. 여러분이 이제 글을 실제로 쓰는 수업을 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친구가 어떤 내용을 어떻게 글로 썼는지 요 방법을 한번 잘 탐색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글을 계속 읽겠습니다. 먼저 재료로 달걀 여섯 알, 다진 파 한 줌, 소금, 식용유를 준비한다. 그런 다음 달걀을 큰 그릇에 깨트려 놓고, 여러분도 함께 읽으세요. 다진 파 한 줌과 소금 적당량을 넣어서 골고루 잘 저어준다. 삼촌께서 이때 달걀을 젓가락으로 싹둑싹둑 잘라주어야 좋다고 하셨다. 덩어리진 것을 가위 자르듯 끊어주면 된다고 하셨다. 그런 다음 약한 불을 불에 준비한 지짐판을 얹고, 지짐, 우리가 불로 지진다라고 하죠. 어, 여러분이 쓰는 말로는 후라이팬이 되겠습니다. 식용유를 골고루 두른 뒤 달걀물을 넓게 붓는다. 그리고 조금씩 익으면 끝에서부터 뒤집개로 살살 말아준다. 하, 쉽게 쓰였지만 사실 처음 이렇게 보면 엄청 어려운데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또 한 개의 문단이네요. 이 문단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갔나요? 어, 달걀말이 만드는 방법이 들어갔습니다. 자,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음식을 만든다고 하니 아버지께서 걱정하시며 조금 도와주셨다. 맞아, 우리 아까 만화에서 아버지가 도와주는 걸 함께 봤죠. 자, 그리고 내가 처음으로 만든 달걀말이를 드시고 정말 맛있다고 하셨다. 내가 만든 요리를 우리 반 친구들에게도 주고 싶지만 사람이 너무 많으니 특별히 요리 비법을 공개한 것이다. 우리 반 친구들이라는 말이 나오네요. 이게 우리 반 친구들이 이 글을 읽는 대상이 되죠. 그래서 이 친구들에게 하는 말을 여기 적어 두었습니다. 아이고, 왜 이렇게 말이 꼬이지? 자, 밑에는 겪었던 일을 그림으로 정리를 해 두었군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민재가 했는 것들을 다시 한번 떠올려 봅시다. 민재의 글을 가지고 우리가 글 쓰는 방법을 익혀야죠. 자, 이것이 무엇입니까?
제목이죠, 제목. 민재는 왜 달걀말이 만드는 방법, 달걀말이, 달걀, 달걀, 왜 이런 제목을 빼놓고 도전 달걀말이라는 제목을 적었을까요? 왜 그런 제목을 적었을까요? 그렇죠. 달걀말이를 자기가 스스로 만들었던 그 경험이 글의 주된 내용이기 때문이에요. 자신의 경험이 잘 드러나게 제목을 정한 거죠. 드러나도록. 아이고, 여기 안 넘어갈 텐데. 자, 그리고 민재가 글을 쓰려고 어떤 내용을 떠올렸는지를 한번 살펴봅시다. 민재가 떠올린 내용, 어떤 내용이 있습니까? 다 찾아보세요, 여러분. 지금 직접 화면을 멈춰놓고. 그렇죠. 여기 달걀말이를 만드는 방법, 이 내용을 떠올렸습니다. 또요. 아, 삼촌 이야기를 여기에 써주었어요. 삼촌께서 내가 이렇게 해주셨다. 삼촌과의 경험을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뒤에 보면 삼촌이 해준 거, 달걀을 싹둑싹둑 잘라야 좋다고 하셨다. 자기가 겪었던 이야기를 모두 떠올렸어요. 끝인가요? 아니죠. 아버지께서 도와주셨다는 이야기도 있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중요합니다. 여러분이었다면 아까 여러분이 선생님이 어떻게 글을 썼을까라는 것을 예상해 보라고 했어요. 예상. 여러분은 지금 민재처럼 글을 예상했나요? 그렇진 않았죠. 우리가 글을 쓸 때 여러분한테 일기를 쓰라고 하면 선생님이 한 번씩 일기를 읽다 보면 나는 오늘 학교에 갔다. 학교에 가서 수업을 했다. 학교에서 밥을 먹고 집에 왔다. 학원을 갔다가 잤다. 다음날 나는 오늘 뭘 먹었다. 무슨 무슨 라면을 먹었다. 그리고 나는 잤다. 참 재미있었다. 참 즐거운 하루였다. 참 즐거운 하루였다가 매일 나오는 것 같아요. 참 즐거운. 그런데 오늘 이제 민재가 쓴 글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게 마치 소개하는 글이지만 일기를 쓰더라도 우리가 이런 식으로 글을 생성해서 글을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백삼십이 쪽에 오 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겪은 일을 글로 써서 학급 신문에 실으려고 합니다. 글 쓰는 상황이나 목적, 읽을 사람, 주제를 정해봅시다. 우리 이걸 한번 해볼까요? 글 쓰는 상황이나 목적은 이미 정해졌습니다. 무엇인가요? 네, 겪은 일을 글로 써서 학급 신문에 소개한다. 요 내용이 그대로 들어오면 되겠죠. 두 번째, 학급 신문에 적는 것이니까 읽을 사람은 누가 될까요? 그렇죠. 반 친구들이 되겠죠.
그리고 또 그래, 학급 신문이면 선생님도 읽으시지. 여러분 선생님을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주제는 여러분이 정하세요. 주제. 여러분은 어떤 것에 대해서 쓸 건가요? 아까 우리는 어 뭐 주말 동안 겪은 일 이걸 가지고 얘기를 했었는데 바꿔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은 다른 이야기를 써도 좋아요. 이때의 주제는 어 아주 좁은 범위가 아니라 아, 나는 어떤 내용에 대해서 쓸까라는 조금 더 포괄적이고 넓은 범위를 떠올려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작년에 겪은 일, 여름에 겪은 일, 혹은 지금 같은 상황이라면 코로나로 인해서 휴업 기간에 겪은 일, 또 뭐가 있을까요? 아, 온라인 개학 기간 동안 겪은 일. 하, 여러분 아이디어가 멋지네요. 그렇죠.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제 아래쪽으로 가서 이 중에서 보기에서 한 가지를 골라. 어, 백이십구 쪽. 백이십구 쪽으로 한번 가봐야겠네요. 백이십구 쪽이 무엇이더라? 여기 있네요. 아, 이거, 이거. 쓸 내용을 몇 가지로 나누어서 하거나 쓰고 싶은 내용을 자유롭게 떠올리거나 자유롭게 떠올리거나 생각금을 만들거나 여러분도 여러분이 이 중에서 하고 싶은 방법을 정해서 하면 되겠네요. 선생님은 생각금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선생님은 어, 온라인 개학 기간 동안 겪은 일을 한번 떠올려 보겠습니다. 온라인 개학 기간 동안 겪은 일. 선생님은 저 중에 두 번째 방법으로 어, 한번 어, 주제 쓸 내용을 몇 가지로 한번 나누어서 떠올려 보겠습니다. 가령 즐거웠던 일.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지금 선생님처럼 해나가면 돼요. 선생님이랑 똑같이 하지 말고요. 그 다음에 힘들었던 일. 또 뭐가 있을까? 음, 신기했던 일. 그러면 이렇게 써놓고 진짜로 한번 떠올려 보는 거예요. 하, 나는 어떤 것이 즐거웠지? 나는 어떤 것이 힘들었지? 선생님은 사실 힘들었는 게요, 수업 영상 만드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을 직접 보면 우리가 이렇게 막 스마트 기기를 사용할 필요도 없고 또 여러분이 있으면 선생님들이 힘이 불끈불끈 솟거든요. 그런데 저는 여러분 없이 선생님 수업 만들려니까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또 하, 마스크 끼기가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아, 마스크 끼는 거. 마스크 끼는 것도 힘들고 사는 것도 힘들었어요. 그렇지만 즐거웠던 일은 어떤 게 있을까? 음, 아, 화상을 통해서라도 어, 여러분과 만난 것이 즐거웠어요. 또 <laughs> 아까 얘기했듯이 꽃을 심은 게 즐거웠습니다. 신기했던 일은 어떤 게 있을까? 음, 선생님은 어떤 게 신기했을까? 아, 그때 달을 봤는데 달이 엄청 밝았어요. 보름달을 보았던 것. 또, 아, 선생님 꽃을 심었잖아요. 해바라기는 씨앗을 심었거든요. 엄청나게 빨리 자라요. 그래서 해바라기가 굉장히 신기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쓸 내용을 떠올린 후에 아, 이 중에서 나는 이 해바라기 씨가 자라는 이야기를 가지고 한번 글을 써봐야겠다. 이런 식으로 결정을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여러분 뭐 하나요? 하면 어, 뭘 써야 할지 모르겠어요. 저는 지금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흑흑흑흑 이렇게만 하고 있다고요. 그쵸? 이런 방법이 있는지 우리가 미처 몰랐죠? 자, 여러분도 한번 백삼십이 쪽의 육 번 문제의 답을 달아보도록 하세요. 자, 여기까지 되었으면 우리는 이제 학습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쓸 내용을 마련하려면 어떤 방법으로 경험을 떠올릴 수 있었습니까? 그렇죠. 쓸 내용을 몇 가지로 나누어서 떠올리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아이고. 몇 가지로 나누어서 떠올리는 방법. 두 번째는 쓰고 싶은 내용을, 그렇죠. 색깔을 바꿀게요. 자유롭게 떠올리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떠올린 방법을 우리가 정리할 때는 요렇게 비슷한 것끼리 묶어서 정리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세 번째, 글을 쓸 때는 우리가 어떤 것들을 살펴보아야 하나요? 여기 교과서 백삼십이 쪽으로 가면 글을 쓰는 상황이나 목적, 읽을 사람이 누구인지, 주제는 무엇인지 등을 떠올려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여기까지 되었으니 다음 시간에는 떠올린 내용을 조직해서, 조직, 아, 이때의 조직은 그 조직이 아닙니다. 자, 글로 한번 써보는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수업을 마칩니다. 여러분, 안녕.